정화일간이 임수와 술토를 만나면 운세 변화. 정은 만물이 성장하고 익어가는 불의 힘을 가지고 있다. 정은 별이나 등불과 같은 빛을 상징하며 다른 천간과의 관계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갖는다. 따라서 정화일간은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정신적이고 이상적인 목표를 지향하는 사람이다. 정화는 빛과 열의 두 가지 에너지를 가지므로 활동적이고 창의적인 성향을 나타낸다. 정화는 등령, 즉 일간이 월지에서 생을 얻는 것으로 등령은 왕상, 오행의 기운이 강한 것함을 얻으면 철도 녹일 수 있지만 신령하면 금조차 녹이지 못한다. 등령과 신령은 일간이 월지의 기를 얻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방법이다. 월지는 사계 기후를 지배하는 천간이고 일간은 사람의 운명을 나타내는 천간이다. 일간이 월지와 같은 오행이거나 생조하는 오행이면 월지의 기를 받아서 세력이 강해지고 신강을 이루게 된다. 이것을 등령이라고 한다. 반대로 일간이 월지와 상극하는 오행이거나 생조하지 못하는 오행이면 월지의 기를 잃어서 세력이 약해지고 신약을 이루게 된다. 이것을 신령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 정화는 화성의 천간이다. 화성은 목성으로 생조되고 토성에게 생조한다. 따라서 정화가 목성 또는 토성의 월지에 출생하면 등령을 한 것이다. 그러나 정화가 수성 또는 금성의 월지에 출생하면 신령을 한 것이다. 정화와 임수의 관계를 보면 정화는 화성의 천간이고 임수는 수성의 천간이다. 화성과 수성은 서로 상극하는 관계이므로 정화와 임수는 서로 어울리지 않는다. 정화가 임수와 만나면 임수가 목을 태워버린다. 즉, 정화가 임수에게 손해를 주거나 압도한다는 뜻이다. 한편 임수가 무토에게 극을 당하면 정화가 임수를 도와준다. 즉, 임수가 무토에게 약해지면 정화가 임수를 보호하거나 강화한다는 뜻이다. 무토는 토성의 천간이고 토성은 수성을 극하는 관계이므로 무토는 임수에게 적대적이다. 이는 정화가 임수에게 충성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는 정화가 임수와 함께 무토에 맞서거나 협력한다는 뜻이다. 정화가 신금을 보면 불의 작용에 따라 기흉을 판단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화성과 금성은 서로 상극하는 관계이므로 정화와 신금도 서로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다. 즉, 정화는 신금을 녹이거나 그을리는 역할을 하고 신금은 정화를 극복하거나 소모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나 정화와 신금의 관계는 불의 작용에 따라 달라진다. 여기서 불의 작용이란 정화의 세력과 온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정화가 신왕 또는 태왕하면 불의 작용이 강해지고 정화가 중화하면 불의 작용이 약해진다. 신왕하다는 것은 일간이 등령을 한 것이고 태왕하다는 것은 일간이 월지에서 최고의 세력을 가진 것이다. 중화 보통은 일간이 월지에서 중간의 세력을 가진 것이다.
만약 정화가 신왕하여 불의 작용이 강해지면 정화가 신금에게 더 많은 해를 입힌다. 이것은 정화가 신금을 공격하거나 적대적으로 대한다는 뜻이다. 이런 경우에는 정화일간에게 매사 불리한 시기가 될 수 있다. 불의 작용이 약해지면 정화가 신금에게 덜 해를 입히는데 이것은 정화가 신금을 협력하거나 우호적으로 대한다는 뜻이다. 이런 경우에는 정화일간에게 유리한 시기가 될 수 있다. 신금은 완성된 보석, 종족 번식 씨앗, 작은 금속, 자갈 또는 작은 수술칼인 메스와 같은 것들을 상징한다. 그 가치와 쓰임새는 임수와 병화의 기운에 의해 결정된다. 임수는 수성의 천간으로서 신금을 광택나게 하고 병화는 화성의 천간으로서 신금을 반사력 있게 빛나게 한다. 정화일간은 화성의 천간으로서 신금에게 다양한 빛을 주는 역할을 한다. 즉 사주 구성에 따라서 같은 정화일간이라도 정화의 세력과 온도에 따라 빛의 강도가 달라진다. 여기서 빛의 종류는 다양하다. 사주청탁, 일간의 강약 등에 따라 정화를 달, 별, 용광로, 등불, 촛불, 반딧불 등으로 구분하여 모두 정화의 빛이다. 이러한 빛은 신금의 형태와 색상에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달빛은 신금을 은빛으로 만들고 별빛은 신금을 금빛으로 만든다. 용광로의 빛은 신금을 붉게 달구어 신금을 해하고 등불의 빛은 신금을 희게 만든다. 정화일간과 정화가 만나면 비견은 같은 오행의 천간이 만나서 분리와 독립의 의미를 가진다. 비견관계는 육친으로 형제나 동료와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나타낸다. 정화일간이 비견관계를 맺으면 다음과 같은 영향을 받는다. 정화일간은 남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한다. 그래서 직장에서 상사와 다투거나 창업을 시도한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재물운이 나쁘거나 동업자와 갈등하거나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 정화일간은 경쟁자가 많아져서 권력이나 지위를 잃을 수 있다. 그래서 가정이나 조직에서 대표가 두 명이 되어 혼란이 생길 수 있다. 비견은 일간의 세력을 감소시키고 재관을 공동분배함으로 재물이 적어지거나 관직이 낮아질 수 있다. 정화일간은 부친과 처에게 상처를 주고 불화한다. 그래서 부친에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거나 부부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이 시기에는 휴식과 명상을 통해 내공을 키워야 한다. 내공은 어려운 일을 이겨내고 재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 시기에는 협조와 타협을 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면 인정받고 나름 괜찮은 시기가 될 수 있다. 정화일간이 무토가 만나면 상관은 토성 발산의 힘으로써 자신의 총명함과 재능을 발휘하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힘이다.
상관은 논리적이고 창조적이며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성향을 나타낸다. 정화일간이 무토 상관을 만나면 정관을 극하는 흉신이다. 여자 사주는 자식을 뜻한다. 상관은 독이라 하여 극설일간의 정기를 빼앗는 것을 많이 한다. 식신에 비해 일주의 기운을 설계하는 것이 훨씬 크다. 상관은 말솜씨, 아이디어, 창작, 소리와 연관된 직업, 시청각, 방송연예인 계통, 예술 계통, 연구개발자도 많고 방송인, 예술인도 많다. 정화일간난 음간으로 양간에 비해 주변 간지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특히 수에 매우 취약한데 무토를 만나면서 이 취약한 것을 다 막아주는 형국이니 이럴 때 운이 발복하는 시기가 된다. 왜냐하면 정화일간이 신왕하면 달 또는 불길이 센 용광로이니 이 시기에 무토를 만나서 무토가 묻어난 움직이지 않는 버팀이 되어 무토가 가마 화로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정화에게 무토는 그 열을 담을 수 있는 화로의 든든한 역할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정화일간이 신약하면 산골짜기의 등불이 되어 약할 등불이 무토태산에게 가려져 빛이 멀리 나가지 못하고 가려지는 형국이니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쓰임새 없는 형국이 되어 직장, 조직, 사업에서 재물, 명예운이 약하여 주요 역할을 못하고 내 능력을 인정을 받지 못하니 주인공이 못되고 주변인으로 겉도는 형상이 되는 불리한 시기가 된다. 또한 여자 사주 중 신약한 정화일간은 결혼운, 연애운이 약하여 배우자를 고를 때 안목이 부족하여 고민, 걱정, 애로사항이 생겨 결혼이 늦어지거나 만약 쫓겨서 끌려가는 형국으로 갈 수 있다. 또한 결혼을 하게 되면 결혼 후에도 자식 때문에 남편과 사이가 안 좋고 불화 다툼이 생겨서 심해지면 이별수가 생길 수 있다. 사주원국에 정인, 갑목이 있으면 정화는 무토로 인해 적당한 힘을 가지면서 유화유로 화로에서 불이 잘 핀다는 뜻 작용을 하여 자기 재능도 충분히 발휘하면서 발전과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즉 상관패인, 상관이 인성을 찾기 때문에 상관이 정인의 극을 받아 그 활동이 자유롭지 못하고 상관인 무토가 힘을 못 쓰는 상태, 유신유화유로 갑목과 정화, 장작에 불이 붙어서 지식의 습득, 발표력이 탁월하여 학업이 매우 우수한 것으로 화하여 유리하다. 게다가 사주원국에 경이 있으면 활연진금, 쇠를 달구어 나를 다시 새롭게 한다는 뜻으로 부귀영화를 대단하게 누릴 수 있다. 정화가 무토태살라는 높고 경사진 땅으로 올라가려는 시도, 즉 새로운 일에 대한 도전, 시작으로 성공, 특출난 아이디어, 특허, 발명, 실력 등으로 방향을 제시하는 시기이지만 경사가 있고 높아서 정상에 올라서기에 버겁고 힘들기 때문에 상기와 같은 사주구조를 갖고 있어야 유리하다.
또한 정화일간은 남들이 자신을 봐주는 관심과 주목받기를 원하는데 무토 상관을 만났으니 새로운 방향으로 안내하는 조력자, 안내자가 되는 역할을 정화일간은 하는 것이다. 정화일간이 무토 산속으로 안내자 역할을 하면서 가벼운 인연으로 보지 않고 깊고 좋은 인연으로 만들려고 하는 속성이 있는데 정화일간이 신약하면 화생토작용을 제대로 못하여 불리한 시기로 안내자 역할이 버거워지면서 정화일간 낳은 근심, 걱정이 많아진다. 만약 정화일간이 신강하면 화생토를 활발하게 하면서 동시에 달의 역할을 하며 무토라는 높은 산을 새벽, 저녁, 밤에 환하게 비추기 때문에 정화의 역할이 유리하게 작용하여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는 길한 작용으로 화하여 조직, 직장, 사업에서 성공, 표현력, 특출난 아이디어, 특허, 발명, 실력 등을 발휘하여 결과, 실적, 성과를 나타내면서 주변에서 인정을 어느 정도는 받는 시기가 된다. 이러한 시기에는 정화일간의 신약, 강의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린다. 정화일간은 어둠에서 헤매는 사람들이 다른 일간보다 성향이 강해서 종교, 철학, 역술인, 교육, 분석, 상담 분야에서 재능을 잘 발휘한다. 임술월에 정화일간은 십이운성은 양지는 태아가 자라고 성장하는 단계로 키움과 발달, 상속과 교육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상관인 술토는 정화의 행운을 증대시키는 요소로 병화의 리더십과 창의력, 성공과 부, 도전과 노력을 더욱 발전시키고 인정받게 해준다. 특히 상관인 술토가 양지에 놓이면서 그 운세는 좋다. 정화의 활기와 열정이 술토의 지원과 도움을 받아 좋은 성과를 이뤄낼 수 있다. 또한 재능과 능력이 술토의 교육과 상속을 통해 더욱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다. 정화의 명예와 부가 술토의 행운과 길함을 통해 늘어나고 인정받을 수 있다.